자, 구백오십육 번이야. 일부터 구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홀수 세 개, 서로 다른 짝수 두 개를 택하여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물어보지. 됐어? 자, 일부터 구까지 있는데 서로 다른 홀수하고 서로 다른 짝수래. 그럼 홀수하고 짝수를 분류해야 되지. 홀수는 뭐가 있어? 일, 삼, 오, 칠, 구 있지? 짝수는 뭐 있어? 이, 사, 육, 팔 있지. 홀수는 총 몇 개 있냐면 다섯 개 있고 짝수는 몇 개 있어? 네 개 있다고. 맞지? 자, 물어보는 거는 서로 다른 홀수 세 개, 즉 여기서는 홀수를 몇 개 뽑는다고? 세 개를 뽑는데 짝수는 몇 개 뽑는데 서로 다른 짝수 두 개를 뽑는다라는 거지. 자, 얘네를 뽑았을 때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자연수래. 이걸 통해서 뭐 다섯 자리 자연수를 만든대. 자연수. 이 말은 뭐야? 이 다섯 개를, 맞지? 세 개, 두 개를 뽑아서 이 얘네를 뭐 배열한다라는 거지. 배열. 맞지? 배열한다는 얘기고, 배열하니까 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해서 하는 이 다섯 자리 수가 나오는 거겠지. 그럼 순서대로 하면 돼. 맞지? 자, 위에 거 일 번 사건, 이 번 사건, 그 다음 뭐 삼 번 사건. 맞지? 순서대로 하나씩 하면 되고, 그럼 우리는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삼 번을 정리하면 되겠지. 자, 일 번 사건이야. 홀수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뽑아야 되겠지. 오 씨 삼. 맞지? 그 다음 뭐 이 번 사건이야. 이 번. 이 번 뭐 짝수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야겠지. 사 씨 이. 맞지? 그리고 뭐 얘네를 배열한다고. 배열. 따라서 우린 뭐 오 씨 삼 곱하기 사 씨 이 곱하기 이 다섯 개를 배열하니까 얼마? 오백이라고. 됐지? 따라서 계산하면 오 씨 삼이라고 하는 건 오 씨 이랑 같지. 오 씨 이가 십이거든. 계산하면. 됐지? 아니면 적어보면 돼. 오 씨 이랑 같고 얘는 이분의 이분의 오 곱하기 사가 되어서 십이 된다고. 맞지? 그 다음 사 씨 이는 이분의, 맞지? 이분의 사 곱하기 삼이 되고 요거 약분하면 육이 되지. 그 다음 뭐 오백이라고 하는 건 백이십이 되겠지. 됐어? 자, 그래서 육이랑 백이십 곱하면 칠백이십이고 거기다가 십을 곱하니까 칠천이백이겠네. 됐어? 따라서 답은 사 번. 됐지? 끝.